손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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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기 손님, 손님! 백브라튼 늪지대. 자, 핏빛 단추 런구입니다. 예. 자, 이 뭐지? 그 이제 탐목이 뭐 이 주, 삼 주 내로 어, 업데이트가 될 것 같아요. 너프가. 그, 그때 해야 되는데 나 바보같이 왜 지금 런구하고 있지? 내 자신한테 화가 너무 난다 이 말입니다. 런구를 왜 했어 지금 생각해보니까. 너스 좀 하자. 응? 어? 너스를 해야 될 거 아니야. 왜 런구를 해가지고. <laughs> 아이고 실수. 아, 왜 런구를 해가지고 램보 파게 만들어. 아, 일로 와봐. 얘기 좀 하자. 아, 얘기 좀 하게. 야, 봇. 왜 열받게 하는 거야? 스프린트. 내리고 안 내리고. 아우, 너는 탈진이지 이제. 너는 탄생의 목적 없기 때문에 그냥 돌아줄게. 열받으니까 판자 좀 빼면서. 인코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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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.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. 정신 안 차려? 적당히 까불어야 될 거냐? 그리고 하지마. 뭐 왔어. 하지마. 괴롭히지 마 나. 자, 걸고. 좋습니다. 올라가서 깜짝 상자까지 매기면 아주 아, 나이스 하겠죠. 자, 여기 어디 있을 것 같은데 내려갔니? 발자국이 안 보이냐? 자, 일단은 한번 봐주. 여기 어디 있거든? 왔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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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죠? 자, 좋아요. 다시 한번 때려주고요. 저 이 위에 있었네. 자, 치료하느라고 실수했죠. 여기까지. 자, 미칼라는 봇 때문에 냅둬도 됩니다. 그렇지. 아주 좋고요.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 왼쪽 오른쪽. 여기 있다. 왼쪽. 이쪽 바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피피 단추 let's go 해주고요. 하나 더 피피 단추 let's go. 한 대 때려주고. 필요 없어요. 얘만 쫓아가면 돼요. 한 명만 보내주면 된다 이 말이야.
자, 아까 이 친구 스프린트였잖아. 작지 판자까지 빼고 죽으면은 아주 나이스 하겠죠. 요렇게 빠짝. 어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, 하나 더. 이거 내리나? 안 내리네요. 오! 자, 깨주고 탕탕! 자, 지금 이 친구는 판자 빼는 용도로만 좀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. 요렇게 뭐 주고요. 얘 죽었죠. 판자가 없기 때문이죠. 발전기 두 개 돌아도 괜찮아요. 자, 이렇게 해서 한 명 보내주고요. 이제 원감 아까우니까 일반 갈고리에 셋 걸고. 자, 하나, 둘, 셋. 오케이, 이렇게 저게 남았구나. 잘 찾아야 돼. 여기 있었던 것 같은데요. 탕탕! 자, 죽겠네. 발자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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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발자국. 좋아요. 자, 조금만 더 바짝 붙어서 능력을 갈기도록 할게요. 좋아요. 자, 다 저쪽에 있다 보다. 저기 오라가 안 떴죠? 이쪽 이제 판자가 없어. 없다고, 없다고. 자, 밤부즈. 어디야, 어디야. 아, 왜 놓쳤어? 좋습니다. 좋아. 생각해보니까 탄생목재 너프 돼도 뭐 쉽지는 않을 듯, 런구는 말이죠. 저 깊은 상황일 때는 똑같이 탄생목재 발동을 하기 때문에 뭐 그래도 저는 런구를 계속 하지 않을까 싶긴 합니다. 자, 저기 이 층 아니면 저 둘 중에 하나겠네요. 그만, 그만, 그만. 야야야, 그만, 그만. 탕탕! 자, 빠진 거 봤죠? 여기도 깨주고요. 좋습니다. 이제 저 친구 노리개가 발동이 됐어요. 여기 나무 뒤에 숨어있는 거 잘 체크해주면서 약간 일로 빠지는 거 봤잖아. 그래서 요런데 이렇게 잘 체크해주면서 갈게요. 아, 저 있네. 자, 쟤 보시죠? 뭐야, 잠깐만. 위에 다친 놈.
노리개 때문에 죽은 거예요. 좋습니다. 들고, 자, 여기 걸어주고요. 심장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어, 대처를 못했어요. 여기까지가 있으니까 위에 발전기 깜짝 상자 매겨주면은 아주 맛있겠죠. 좋습니다. 탕탕. 좋아요. 요것도 일단은 제로빵을 좀 만들어주자. 저 왼쪽 끝에 있는 발전기는, 끝에 있는 발전기는 어, 냅두겠습니다. 좀 줘도 되니까요. 구하러 갔죠? 리플리 먼저 보내주면 되겠다. 자, 리플리 먼저 보내주고 그 다음에 에이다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노리개를 이제 깼지만 의미가 없죠. 자, 넘고. 자, 그리고 여기도 초반에 판자 하나 빠졌어요. 아마 없을 거야. 데드하드를 못 쓰기 때문에 일단은 이렇게 바로 보내주도록 하겠습니다. 좋습니다. 자, 아이, 갈고리가 없네요. 갈고. 어, 이거 엄청 돌리고 싶나 보네. 다시 깜짝 상자 탕탕. 자, 저 줘, 줘 된다고 했죠? 자, 에이다가 돌렸을 가능성이 좀 커. 미카엘라를 한 대 능력으로 때리면서 에이다의 위치를 한번 파악을 해보는 식으로 한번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자연스럽게 위치가 나오겠죠? 자, 쭉 빨리 찾아야 돼 이거. 어, 아, 이거 못 찾았어. 아, 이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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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이다가 잘 숨네. 야, 일로 와봐. 자, 다시 한번 찾아보자. 아, 얘 왜 안 보여? 하하하하, 참나. 얘라도 잡자 그냥. 아, 얘 잡고 끝내겠습니다. 자, 걸고 개구싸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저 정도 저 정도 의지라면 보내주는 게 맞아. 나 제가 또 개구 찾는 거 장인이거든요. 보셨죠? 에이, 제가 막 괜히 허풍 떠는 게 아닙니다. 보셨어요? 제가 이거 보여드리려고 한 거예요. 닫아주고요. 쭉 그냥 가서 혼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진짜 열받게 하지 마. 자, 판자 다 빼면서 그냥 플레이하도록 할게요.
뭐야, 이거 왜 맞아? 걔는 <laughs> 눈치 보기는 뒤질라고. 손님, 뭐 할 얘기 있으십니까? 팽프린트십니까? 뭐 미래가 있을 거라고 생각하십니까? 손님, 뭐 어디 그렇게 가실까요? 손님, 어, 손님, 손님, 저기 손님, 손님! <laughs> 자, 이렇게 해서 어 런구 피피 다시 런구 한번 해봤는데요. 아, 그냥 뭐 초반에 한 명이 그냥 램법을 해버려서 너스로 착각했나봐. 그래서 이렇게 쉽게 그냥 all kill이 났습니다. 뭐 빡빡하진 않았지만 뭐 아무튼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취재 let's go.